Slack 홈페이지에서 Workplace라고 불리우는 가상의 협업 공간을 만들게 되면 이렇게 초기 화면이 등장합니다. 이곳에서 선생님들과 학생들이 서로의 아이디를 가지고 다양한 협업 활동을 전개할 수 있습니다. 각 주제에 맞는 협업 활동을 위해서 여기 보시는 채널을 통해 새로운 채널을 만들 수 있는데요. 보시면 Create 채널을 클릭하셔서 각자 수업 주제에 맞는 이름을 설정하고 채널을 개수에 맞게 만들게 됩니다. 이후에 이렇게 등장한 채널은 각각의 협업 활동을 진행할 수 있는 탭이 되는데, 예를 들면 이렇게 선생님이 영상이나 문서 자료를 공유하고 학생들 또한 문서나 영상 자료를 공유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서로가 피드백을 주고받고 음, 생각을 정교화할 수 있는 어떤 대화의 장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.